안녕하세요. 보안정보통신입니다. 자, 오늘은 캐치원 에스 백 탐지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는 이제 기능 설명하고, 예, 전파 탐지기로, 알에프 탐지기로 해서 탐지할 수 있는 도청기, 그 다음에 와이파이 몰래카메라, 실시간 보는 몰래카메라, 그리고 예, 마지막에 추적기를 탐지하는 방법을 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이 자기장을 탐지하는 예, 예, 그 기능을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예, 자기장을 탐지할 건데요. 어, 잠시 예, 예, 이런 추적 장비에는 이제 이런 자석이, 이게 추적기입니다만은 자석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착을 하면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 자석을 제가 두 개 좀 띄워놓은 상태인데 자석이 추적기는 분명히 붙어 있습니다. 그래야 부착이 가능하니까요. 근데 우리가 아까 전파로도 추적기를 잡았죠. 예, 잡았는데 예, 이 자기장을 또 탐지해서 또 잡을 수가 있습니다. 예, 이 장비는. 그래서 예, 그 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 거고요. 그럼 사람들이 그 녹음기를 잡을 수 있느냐 이런 질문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녹음기도 특정 녹음기는 잡을 수 있습니다. 예, 특정 녹음기라는 건 뭐냐면 스피커를 내장하고 있는, 스피커를 내장한 그런 녹음기입니다. 자, 보여드리면, 자, 녹음기가 되겠죠. 이 스피커가 있죠. 예, 이런 것은 예, 자기장에 탐지가 됩니다. 예, 이런 장비. 그리고 요즘에 그 녹음기들은 또 다 이 자석이 들어 있습니다. 내장에, 몸체에. 예, 예, 이런, 이것도 녹음기 장비인데 이것도 요 안에 자석을 갖고 성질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보여드리면, 자, 예, 핀셋이죠. 예, 보면 보세요. 자, 붙죠. 붙어 있죠. 그렇죠. 자석을 이렇게 내장하고 있습니다. 요즘 녹음기들은 자석이 예, 내장된 녹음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디에 이제 녹음기를 사용하실 때 에, 들고 다니는 것도 있지만 어디에 고정해서 녹음할 일도 생기잖아요. 그때 에, 쇠 같은 성 철제 부분에 딱 붙여놓으면 에, 에, 은폐가 쉽기 때문에 많이 자석을 많이 내장합니다. 몸체에. 그래서 이런 장비도 에, 자기장 탐지기에 탐지가 됩니다. 예, 그래서 다 되는 건 아니지만 예, 일부 녹음기들은 탐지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예, 자기장 탐지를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부속물 중에 이제 이 전파 안테나는 빼겠습니다. 전파 안테나는 아까 설명해 드릴 거 빼고요. 빼고 나면 이런 상태가 될 겁니다. 탐지기에. 그죠? 이 상태에서 전원 끄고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전원 끈 상태에서. 자, 그리고 어, 구성품 중에 이런 자기장 안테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감겨가지고 이렇게 끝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요거를 먼저 탐지기에 연결합니다. 이 가운데 부분 보면 연결할 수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예, 여기 돌려보면 살짝 돌려보면 톡 맞는 구멍이 있습니다. 예, 딱 들어갑니다. 이렇게.
돌려보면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놓고 나사를 잠그시고요. 자, 세팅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는 펴지, 오므리고 펴집니다. 예, 이렇게 부드러운, 예, 스프링으로 되어 있습니다. 내가 그래서 쭉 길게 펴서 먼 데 있는 것도 탐지할 수 있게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아, 멀은 거리는 쭉 펴서 하시면 돼요. 자, 너무 우리 피면 화면에 안 나오기 때문에 제가 좀 감아놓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 꽂은 상태에서 전원을 킵니다. 전원이 어디죠? 파워 버튼이죠. 길게 누릅니다. 그러면 일단 알에프에 세팅이 됩니다. 무조건 알에프에 됐는데 요거를 이 모드 버튼 다시 화면을 당겨 보겠습니다. 자, 무조건 전원을 키면 알에프 버튼에 와 있습니다. 이 버튼을 모드 버튼을 눌러서 엠에이지로 갑니다. 자, 엠에이지로 갔습니다. 자, 엠에이지로 가면 보세요. 소리가 계속 납니다. 계속 나면서 끝에 여기 불이 들어옵니다. 그죠? 그리고 불이 들어와 있죠. 계속 소리가 나요. 이럴 때 뭐라고 그랬죠? 이 엠에이지가 이 레벨이 있어요. 이것도, 이것도 레벨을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 레벨을 조정해 소리 안 나는 데까지 조정을 해야 됩니다. 자, 보세요. 이 전면에 현재 청색이 있죠. 청색인데 이 레벨을 약간 돌려서 시계 방향으로 돌립니다. 천천히, 천천히 돌리면 녹색이 나타난 녹색 버튼이 세 개 나타나면 소리가 안 납니다. 천천히 돌려갑니다. 녹색 하나 나타났죠. 둘, 아니, 너무 많이 갔어요. 둘, 셋, 셋, 살짝. 자, 자, 소리가 안 납니다. 세 개, 네 개 정도 되면 소리가 안 나요. 그러니까 이 레벨을, 레벨을 천천히 시계 방향에 돌려서 이 녹색을 보면서 레벨을 청색 하나, 둘, 셋, 넷, 황색까지 하나까지는 소리가 안 납니다. 이게 청색 세 개, 세 개까지 소리가 나요. 네 개, 녹색 네 개 정도에서 녹색, 녹, 녹색 네 개나 황색 하나까지 올리셔서 맞추면 소리가 안 납니다. 그런데 다른 장비도 이런 마그네틱 기능이 있어요. 그런데 예스백의 성능을 따라오지 못합니다. 그거는 거의, 어, 성능이 약해서 다 이렇게 보냐면 끝에 이 탐지봉입니다. 끝에 부분이 되겠지요. 이 불 들어와 있는 건 왜 그러냐면 제게 이런 장비에 차일 때는 어두운 데 숨겨놓기 때문에 이 불이 있는 게 좋습니다. 불을 보면서 불을 이 불 끝을 보면서 어두운 곳을 보면서 이렇게 탐지를 하시면 좋기에 계속 불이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예, 내가 이 장비가 다른 거하고 다르다고 했던 분이 다른 장비들은 거의 탐 장비하고 이렇게 붙어야 소리가 납니다. 이렇게 삐 소리 나는데 예, 예스백은 그렇지 않습니다. 거리가 약간 떨어져도 자기장을 강도를 감지해서 이 레벨이 예, 맞춰줍니다. 자, 탐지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유추혁기죠. 자, 그죠? 자, 떨어졌습니다. 그죠? 이 떨어진 상태, 그죠? 이 정도 거리에서도 탐지가 됩니다. 그러나 다른 장비는 어떻게 다 붙어야 됩니다. 이렇게. 그죠? 그래서 불편한데 이 정도까지도 떨어져서 탐지가 된다는 거. 예. 그죠? 소리가 울리죠. 자석을 보고. 그죠? 자기장을 감지해서 이 정도 거리에서도 예, 소리를 냅니다. 예, 그리고요.
그럼 위치추적기를 금방 탐지를 했고요. 추적기의 자석을 탐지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지금 복잡한 장비들이 많은데 잠시 또 멀, 멀리 놔두고요. 아까 보면 봐요. 위치추적기 탐지, 탐지했습니다. 그죠? 그죠? 위치추적기 탐지합니다. 다 됐고요. 예, 그러면 이번엔 여기 녹음기들을 많이 갖다 놨어요. 이제 보시라고. 이제 자, 여기 앞에 녹음 장비들이 이제 제가 수없이 이렇게 몇 개를 갖다 샘플을 이렇게 놨습니다. 조그마한 장비들이에요. 그죠? 조그만하죠. 음, 그래서 요거 녹음기도 한번 제가 탐지를 해보려고, 보안정보통신은 장, 아, 아까 초창기에 말씀드렸지만 저희는 항상 실제 이 제품을 출시하고 영상을 찍을 때 테스트를 진짜 해드립니다. 예. 그래야 되겠지요. 그냥 이미지만 된다고 해서 팔아서 되지 않는 장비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보안정보통신은 절대 보안정보통신 장비들은 확실히 테스트를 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판매를 합니다. 자, 아까 내가 일부, 일부 녹음기만을 탐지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스피커형이나 자석을 탐, 내장한 녹음기는 이 탐지기에, 자기장에 걸립니다. 예, 예. 그래서, 예, 보시면 이 녹음기도 굉장히 작은 녹음기예요. 보세요. 소리 나죠? 저, 정말 작은 녹음기예요. 자, 예, 탐지되죠? 조그만한 거. 그 다음에 이런 녹음기, 이 녹음기도 지금 현재 이 자석을 갖고 있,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예, 자세가 좀 안 좋아서, 자, 이것도 이렇게 녹음기인데, 예, 스피커가 있기 때문에 뭐라고 했죠? 스피커 있는 녹음기는 탐지가 된다고 그랬죠? 예, 거기 자기장이 발생되니까 탐지가 됩니다. 자, 이것도 됩니다. 이 자체에 보면 여기에 스피커가 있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탐지가 되는 겁니다. 예, 요건 자체에 뭐가 있죠? 예, 자석을 갖고 있어요. 이 자세 안에. 그렇기 때문에 바로 탐지가 됩니다. 이게 자기장으로. 그죠? 녹음기 찾을 수 있는 거죠. 그죠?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여러 가지 녹음기를 보여드리고, 자, 요것도 여기 보면 스피커가 있죠. 그렇죠? 예, 이런 장비는 백 퍼센트 자기장에 탐지가 됩니다. 탐지가 되기 때문에, 에, 일부 녹음기는 또, 어, 이 에스백의 탐지, 자기장 탐지기에 걸려듭니다. 어, 에스백의 그 자기장이 레벨 맞추는 게 조금 이제 힘들 수 있으니까 그것만 좀 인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쭉 최대한 위쪽으로 내린 상태, 그죠? 신대 방향 방향으로 내려서 서서히 돌려가면서 전면에 레벨 불을 보면서 보세요. 녹색 불이 이제 둘, 네, 세 개, 세 개에서 네 개 녹색 불 놓으면 소리가 안 납니다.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해요? 바로 탐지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보세요. 이, 이 정도 공간에서 탐지가 됩니다. 그죠? 그죠? 자력이 손대가 다른 장비요? 붙어야 됩니다. 네, 탐지 안 됩니다. 예. 이렇게 탐지하시면 되겠고요. 예.
이제 이제는 이제 자기장 탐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예, 다음은 이제 몰래카메라, 몰래카메라를 탐지하는 방법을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이, 이 레벨을 빼시고요. 예, 뺀 상태에서 우리가 이, 이 장비를 이제 꽂겠죠. 그죠? 이게 몰래카메라 렌즈를 잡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몰래카메라가 예, 전파를 탐지하는 장비도 있지만, 전파를 탐지도 하지만, 요런 예, 렌즈를 잡는 장비도 이제 예, 예, 사용을 해야 됩니다. 예, 요런 장비는 어떤 장비를 잡을 때 쓰냐? 요런 장비들이겠죠. 그죠? 유에스비형 이제 카메라, 몰래카메라입니다. 유에스비형 몰래카메라. 요건 전파가 나오질 않아요. 그죠? 녹화, 어디 숨겨놓고 이렇게 해서 구멍 뚫어 가지고 이제, 예, 영상을 녹화해서 보는 장비이죠. 예, 이런, 요런 장비들, 예, 요런 유에스비형들, 그죠? 뭐 다른 장비도 많이 있, 있습니다만은. 근데 이런 거는 전파가 나오질 않습니다. 그러면 숨겨놓으면 어떻게 잡냐? 이 구멍만 이게 있기 때문에 이 구멍 조그만 구멍이 사람 눈으로 찾기가 어렵습니다. 구멍이 굉장히 작습니다. 그죠? 이게 숨겨놓고 이걸 이렇게 놓고 찍지는 않거든요. 그죠? 이 구멍을 뚫어놓고 이렇게 조그맣게 찍는단 말이죠. 사람 눈으로 못 찾습니다. 이럴 때, 이럴 때는 또 요, 요 아이알 발산기, 요 전파 랩, 아니, 그 이 아이알 적외선 발산기가 빛을 발, 발, 빛을 쏴서 렌즈의 빛을 반사시킵니다. 그래서 바로 또 찾을 수가 있습니다. 다시 이 가운데 부분이죠. 여기다 꽂습니다. 딱 꽂, 꽂고 잠굽니다. 이 잠그면 됐고요. 자, 이 상태에서 화면이 좀 높기 때문에, 음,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전원을 켭니다. 전원을 켜면 뭐라고 그랬죠? 알에프에 이제 여기, 아, 요 마그네틱 이렇게 소리가 나니까 다시 알에프로 와 있다 하면 모드 버튼을 눌러서, 모드 버튼을 눌러서 캠으로 바꿉니다. 캠. 자, 좀 당겨 보겠습니다. 자, 모드 버튼을 눌러서 어디요? 캠. 카메라 쪽으로, 캠 쪽으로 누릅니다. 눌, 이게 모르면 여기에 이제 렌즈 탐지할 수가 있어요. 보면 우리 그냥 불빛이 깜빡입니다. 보이죠? 아이알이 깜빡깜빡합니다. 예. 캠으로 가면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 속도 조절은 어떻게 하냐? 깜빡임의 속도를 또 조정할 수가 있어요. 본인 시선에 맞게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눈을, 눈을 이 부분에 대고서, 눈을 이 부분에 대고서 보게 되면, 보게 되면 렌즈, 만약에 숨어있는 렌즈가 있다면 요게 빛을 반짝반짝해서 우리가 렌즈, 이 부분의 렌즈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확인하는 겁니다. 예, 이게 시, 오래 보면 시스, 이제 불빛이 좀 뻘겋기 때문에 다시 띄어서 보면 이렇게 반사돼서 빨간 점이 빠-, 반짝반짝 보이죠? 렌즈에. 이렇게 해서 숨겨진, 아무리 숨어 있어도, 숨어 있다 해도 렌즈 빛에 의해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찾는데 이 속도 조절은 어떻게 하느냐? 이 안에 밑에 있는 프리 버튼이 있습니다. 캠 밑에 프리 버튼을 누를 때마다, 한 번씩 누를 때마다 빛의 속도는 바뀝니다. 자, 지금 쏘고 있죠? 자, 더 빨라집니다. 그죠?
더 빨라지죠. 굉장히 빠르죠. 자, 정지되어 있어요. 천천히 정지되어 있죠. 다시 한번 누르면 이 정도 속도, 더 빨라진 속도, 빨라진 속도, 또 더 빨라지고, 이렇게 해서 요 속도 조절은 이 프리 버튼을 누르셔 가지고 본인에게 맞는 속도로 맞추시고요. 본인의 눈을 여기에 대고서 보시면, 예, 숨겨진, 숨겨진, 예, 카메라의 이 렌즈가 빛을 발산해서, 빛을 발산해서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해서 우리가 렌즈로 해서 요 카메라 위치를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예, 지금, 어, 모니터로 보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찍기 때문에 그런데 실제 보면 잘 보입니다. 렌즈가 반사돼서 이렇게 해서, 어, 찾을 수가 있고요. 이 불빛은 사람, 사람한테 쏘시면 안 돼요. 본인도 보면 안 됩니다. 이 불빛은 눈에 좋지 않습니다. 상대 사람한테도 쏘면 안 되고요. 동물에게 쏘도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렌즈를 찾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끄겠습니다. 음. 그래서 에스 백은 에, 신호 간에 간섭이 없습니다. 그죠? 다른 장비는 하나로 하기 때문에 간섭이 많습니다. 주파수 간에. 그런데 얘는, 어, 알에프 마그네틱 카메라를 별도로, 별도로 선택할 수가 있어서 그 자기에 맞는 기능만을 안테나 꽂아서 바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좋고요. 아까도, 어, 빠진 부분이 있었는데 저는 킨 상태에서 진동과 알람을 바꿀 수 있는 이 알람 기능을 설명을 해주면, 음, 일단 모드 버튼을 알에프로 놓고요. 여기 이, 보세요. 알에프를 만약에 올렸을 때는 신호가 계속 나겠죠. 예, 신호가 나서 알람 소리가 듣기 싫다 이런 분들은 알람 버튼을 눌러서 진동을 놓으시면 이게 진동이 됩니다. 기계 진동이 옵니다. 들리시죠? 진동이 옵니다. 진동으로도, 예, 감지 여부를 확인할 수가 있, 있습니다. 그래서 알람 기능은 누를 때마다 지-, 알람 진동으로 이렇게 편하게 원하는 분, 원하게 바꿀 수 있다. 이렇게, 예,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예, 어, 이번에 새롭게 출시하는 캐치원 에스 백, 캐치원 에스 백, 에스 백 장비에 대해서, 예, 사용법에 설명을 해드렸고요. 어, 다양한 기능을 갖고 있는, 음, 장비입니다. 어, 뭐 스마트폰도 가까이 되면 스마트폰도 참 탐지가 될 뿐더러 각기 다른 전면에 엘이디, 어, 그 레벨 창이 있어서 그 강, 강도도 조정할 수가 있고요. 어, 또한 탐지 능력도 뛰어나기 때문에, 어, 여러분이 사용, 사용하시기에 아주 좋은 장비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두 시간에 두 번에 나눠서 캐치원 에스 백에 대해서 기능과 성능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렸습니다. 다음부터 좀 더 여러분께 좋은 장비를 또 가져와서, 어, 소개를 해 드릴 거고요. 어, 유익한 내용이었으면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고요. 다시 한번 여러분께 좋은 장비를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안정보통신이었습니다.